안녕하세요. 마이베란다입니다. 제가 조금 조금 일찍 퇴근했어요. 머리가 너무 아픈데 이 아이들 보면 이 아픈 머리가 타이레놀 안 먹고 게보린 안 먹어도 왠지 두통이 해결될 것 같은 심리적인 믿음 같은 거에 있더라고요. 얘들 보면 안 그래도 얘들 이번 주 중에 물을 줘야 제가 주말에는 또 경상남도 밀양에 또 친정에 갈 일이 있어서 주말에 또 다육이 보러 못 와서 물은 주긴 해, 해야 되는데 평일 중에도 제가 어느 시간에 장, 나올 수 있을지 예측할 수가 없어서 오늘 잠깐 좀 일찍 나오는 게 가능해져서 왔더니 아우, 아이들이 너무 잘 있어요. 지금 마이크도 없고 장비가 없어 가지고 소리가 어떻게 들어가질지 예상이 안 되는데 조금 소리가 러프하게 들어가도, 안 그래도 목소리도 안 예쁜데 러프하게 들어가도 예쁘게 봐주세요. 하루의 피로를 다육이 아이들 보면서 풀고 싶어서 키핑장에 잠깐 들어왔답니다. 이 아이 주피터인데요. 햇볕 적응 과정 안 거쳐서 그런가 한쪽에 입장 화상 입었지만 요 아래쪽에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서 좀 적응이 좀 된 것 같고요. 파릇파릇 예쁜 느낌을 준답니다. 여기 블랙사바스예요. 블랙사바스, 제가 가지고 있는 블랙사바스 중에는 굉장히 큰 친구인데 요 이름표 풀분에 제가 화가, 화가분 중에 청신 작가님 개인전에 갔다가 그림은 다 완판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구경만 하고 그 스티커를 주시길래 그분이 레몬 그림을 그리는 게 어, 주요, 주요 뮤즈라고도 볼 수 있나요? 그, 그 레몬 스티커를 여러 개 가져와서 이렇게 풀분에 붙여서 이름을 써놓았답니다. 이렇게 블랙사바스도 안에 빨금이 극대화되고 있고요. 요 아이는 지난주에 분갈이 하자마자, 그러니까 일요일날 데리고 온 아이인데요. 그 빨간기가 거의 많이, 얘 아메스트로거든요. 붉은 색감을 다 뺐다가 키핑장에 와서 얼마 만에 곧바로 이렇게 진해졌답니다. 키핑장의 환경은 다육이한테 최고의 호텔인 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대표님이 다육이 호텔이라고 그렇게 지칭하시대요. 너 다육이 호텔에 사진 찍기 싫어서 안 보여주는 아이를 무리하게 사진 찍으려고 초점을 잡다가 요 황토볼이 우르르 쏟아져서 일거리 만들었습니다. 잘 보일 때 보여드릴게요. 저 안에 자구를 내고 있는데 이 제가 화상을 입혀가지고 이렇게 아이를 꾀죄죄하게 만들어 놨음에도 불구하고 아유, 착한 자구를 내주고 있네요. 애쓰고 있습니다. 요 근무지, 근무지는 강한 햇볕보다는 반그늘이 좋아서 밑에 계속 두어야 될 것 같아요. 크게 웃자람이나 이런 건 없는 것 같고, 화상도 이제 꾸덕꾸덕 해주면서 치료가 되는, 잎이 살아나진 않겠지만 더 이상 나쁜, 나쁘게 흐르고 있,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요렇게 내려주고, 아이고, 요양하는 아이들이 몇 있어요. 이 아이도 사실 데려올 때는 햇볕 많이 받으면서 용감하게 keeping table에 있으라고 데려왔는데, 어우, 마음이 그건 너무 센 것 같아서, 한마디로 야생에 너무 강렬한 햇볕과 온도에 어쩌면 요 자구들이 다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에 소심한 다육만 요렇게 내려놓고 있답니다. 열심히 잘 크고 있는 다육이들 물 줍니다. 어, 밑에 있는 애들 또 물 맞게 생겼네. 아, 개운합니다. 오늘 일하면서 왜 일이라는 것이 어떤 하다 보면 결과를 내야 되는데 그 결과에 마지막까지 갔다가 마지막 직전에 어긋났어요. 그래서 일이 안 돼서 많이 속상했는데, 그 속상함이 입으로는 제가 괜찮아, 다음에 또 잘하면 되지 뭐 이랬는데 몸은 아프더라고요. 몸은 안 괜찮았던 거죠. 내가 이걸 끝까지 잘해서 마지막까지 결과를 보리라 라는 어, 목표 지향적, 성취 지향적인 오배다가 그 성취를 해내지 못하니까 몸이 아프더라고요. 그 몸이 아픈데 사실 남편한테도 누구한테도 징징댈 수 없고 혼자서 회복해야 되는데 그 회복에 다육이가 너무너무 도움이 돼요. 저, 저는 제가 다육생활하는 이유를 어떤 때는 아이 때문이었다, 어떤 때는 코로나 때문이었다, 어떤 때는 또 뭐 때문이었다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저는 알았어요. 제 일상에서 혹시 과도하게 찾아오는 스트레스가 있다면 그 스트레스를 잠깐 잊을 수 있고 회피할 수 있고 벗어날 수 있고 또 치유받을 수 있는 대상이 저는 다육이더라고요. 아, 너무 좋습니다. 마이크까지 대, 들고 왔으면 영상도 잘 찍고 목소리도 이쁘게 나갈 텐데 요즘 왜죠? 제 목소리가 좀 더 걸걸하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목소리가 이런 목소리가 되는 데는 저의 코의 기능과도 상관이 있어서 이비인후과의 수술 상담을 받아볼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비염이 있는 원인을 지금까지는 그냥 적응하고 살았는데 앞으로 남은 시간을 더 잘 살기 위해서 어, 수술을 해볼까, 이 비염을 고칠 수 있는 수술적 치료가 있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병원을 가볼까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답니다. 혹시 비염 수술 해보신 분들 있으면 댓글로 응원 주세요. 우리 키핑장 절반 테이블밖에 못 쓰는 오베다긴 하지만 이 반 테이블에 와 있는 이 다육이들 호강하고 있고요. 또 이 다육이 보는 저 매우 즐겁습니다. 다 잘 지내고 있고요. 요 밑에 마리아 근무지가 자구를 내고 있어서 그 또한 너무너무 기쁘고, 아, 저쪽에 라즈베리 아이스가, 요 라즈베리 아이스가 특히 물 고파서 시들시들하다, 오, 시들시들한 정도가 아니네요. 얘는 물 좀 듬뿍 줘야 되겠어요. 그리고 어, 누누이 여러 번 제가 공부하면 할수록 다육이는 물을 저녁 직전에, 시간을 굳이 얘기한다면 오후 네 시부터 한 일곱 시, 여덟 시 사이에 물을 준다면 야간에 얘들이 증산작용을 하고 또 뭐죠? 기공을 열고 활동을 하는 시간이 야간이기 때문에, 밤이기 때문에 화분에 들어온 수분을 왕성하게 끌어올릴 거라고 봐요. 다육이는 캠식물입니다. 캠식물은 야간에 활동하는 식물이라서 야간에 기공을 열고, 어, 이산화탄소는 받아들이고 산소는 내뱉는 식물이라고 합니다. 고급 이런, 어, 생물학적 지식은 고급 생, 생물학에 해당한다고 하는데 아직 정확하게 그 원리는 다 이해하지 못했지만 다육이의, 어, 식물적 특징은 그러하다는 걸 알고 있는 것이 키우는 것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물을 굳이 오전에 낮 시간에 주는 것보다 오후에 저녁 시간에 주는 것이 다육이한테 훨씬 유익합니다. 오늘 오베다 초보이면서 영상을 통해서 이제 얄팍하게 알게 된 지식이지만 그래도 전문가들이, 생물학 전공하신 선생님들이 얘기해 주신 걸 바탕으로 습득한 내용이고요. 또 다 아시겠지만 혹시 몰랐던 분들한테 도움되는 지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도 많이 주지만 말도 많습니다. <laughs> 저랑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육 이야기 다른 내용으로 또 뵙겠습니다.